네, 반갑습니다. 프라임 리더스에서 인문수리를 담당하고 있는 송영길입니다. 네. 일단 오늘은 자유전공 논술을 주요 대학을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이건 제 프로필이고요. 저는 서울대 기계공학부를 졸업하고 지금 반포 대치에서 수능 수학 팀 수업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일단 자유전공 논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, 일단 논술은 글쓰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인문 논술이라는 거를 준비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다른 과목은 좀 부족한데 나는 수학을 잘 푼다 그런 학생들은 수리 논술을 준비를 할 거예요. 근데 이 자유전공 논술은 좀 특이하게 인문 논술, 그 언어 논술 문제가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수리 논술에서 수학 문제가 하나가 나와서 이게 두 개가 섞여 있는 게 자유전공 논술이고요. 그 예전에 상경 논술이 이렇게 출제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유전공 논술은 상경 논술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일단 이제 자유전공 논술을 준비하려면 기본적으로 좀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글쓰기 인문 논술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리 논술도 준비해야 되니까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이 준비의 부담감 때문에 제대로 준비하는 학생들이 잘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합격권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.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글쓰기를 잘하는 학생들은 수학을 잘 못하니까 수학이 좀 부담되니까 자유전공보다는 그냥 인문 논술을 쓸 거고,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글쓰기를 또 준비하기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자연계 수리 논술로 지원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자유전공 논술은 틈새, 틈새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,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 그 자유전공 논술에서 나오는 그 수리 문제가 일반 자연계 수리 논술보다 훨씬 쉽고요. 훨씬 쉽고 그 다음에 유형이 수능 수학과 비슷한 학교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수능 자유전공 수리 파트는 수능 수학이랑 같이 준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네. 이제 대학별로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